아, 유비가 통일하는 거를 봤어야 될 텐데. 그래도 맹획군에서 치열하게 싸우긴 했다. 와, 이걸 또 다 끌고 왔어? <laughs> 대기. 와, 좀 불쌍한데? 와, 개뚜드려 맞네. 끝났죠? 강하에서의 최후네요. 손권. 돌격! 앞으로! 이번에 치면 끝나겠다. 두, 두. 손권군이 멸망했습니다. 아, 드디어 이제 천하를 통일했네요. 와, 이번 편 진짜 복불복. 이번 편 쉽지 않았다, 진짜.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사람을 잘 알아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역사를 알 필요가 있다. 많은 일화와 일들을 수집하자 구독, 좋아요는 수도로 돌아왔다. 방대한 자료를 참고로 사서를 편찬한 것이다. 진실을 분별하는 안목을 구독, 좋아요는 갖추고 있었다. 때문에 그의 사서는 높은 평가를 받았다. 이것으로 인해 후세 사람들은 신왕조의 발자취를 쉽게 알 수 있었다고 전해진다. 뭐야, 새로운 나라는 오래 번영하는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거기에 새로운 적이 나타났다. 바로 북방에 있던 이민족이었다. 와, 이건 뭐야? 이민족은 강력한 활과 마술로 우리 군을 제압했다. 오랜 전란으로 피폐해진 이 나라에는 저항할 수 없는, 저항할 수 있는 힘이 없었다. 할 수 없이 조정은 남방으로 도망가 새로운 나라를 만들었다. 하지만 지난날의 세력은 돌이킬 수 없었다. 어, 이거 배드 엔딩이네요. 그리고 패권을 잡기 위해 호족들은 각지에 살아남은 황족을 황제로 내세워 분열 왕조가 시작되었다. 이민족의 위협과 함께 내부의 싸움은 오랫동안 계속, 계속되어 나라는 쇠퇴해져 갔다. 와, 와, 진짜 치열하겠다. 약간 좀 새드 엔딩이네요.
와, 이때까지만 해도 진짜 맹획으로 좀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쉽지가 않았다. 이때도 좋았지. 와, 다 뺏겼어, 이때. 와, 우리가 이렇게 맹획군에서 손권군의 권한까지 친 적이 있었구나. 와, 싹 다 밀렸어. 낙양의 태수로 제가 이제 다시 갔죠. 와, 엄청 싸웠어, 진짜. 맹획이 또 갑자기 뒤에서 배반하고. 와, 저녁 일으켜서 마무리 짓고 이렇게 해서 통일을 했습니다. 지정. 이백십칠 년에 해서 삼십팔 년이니까 와, 이십 년, 이십일 년 엄청 오래 했네요. 지금까지 황금곰의 복불복 신무장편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